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우리 3월 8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이 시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룩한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 그 뜻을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 말씀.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 유대 지경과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다시 전례대로 가르치시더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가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이르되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을 행함이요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1절에서 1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간음 혹 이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남자와 여자는 창세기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 창조된 남자와 여자, 사람은 서로가 한 몸을 이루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남편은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함께하는, 연합하는 것이 성경적인 관점이고 또 이 성경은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혼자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독신으로서 존재하면서 사는 것이 좋아 보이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아담 옆에 하와를 두게 하시고 또 하와와 함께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2절에 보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서 그를 시험하여 묻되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바리새인들은 여기서 하나의 목적을 갖고 예수님 앞에 질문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것이 틀리다, 잘못됐다, 예수님 의견 좀 듣고 싶습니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기록한 것처럼 예수께 나와 예수를 시험하려고 묻는 거예요. 왜 시험할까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하는 모든 행실들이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이거 정말 그들의 생각, 그들의 어떤 신앙적인 행위, 생활과는 완전히 다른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만 없으면 그래도 자기네들이 할 만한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자꾸 이 종교인들이 갖고 있는 관습, 관례 이런 것들을 예수님은 반대쪽으로 얘기하시니까 이런 부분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를 시험하려고 묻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율법에 의해 율법 때문에 멸망하고 율법 때문에 잘못된다라면 그것에 대해서 딴지를 걸어서 예수님을 옥에 가두고 싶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법에 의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험하여 묻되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이렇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은 끊임없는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예수님이 얼마만큼 말씀에 온전하게 똑바로 서 계신지를 우리들은 또다시 한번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시험이 올 때에, 넘어뜨리려고 오는 시험이 올 때에 예수님이 행하셨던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어떤 것이 정수인지 그 정도를 걸어가는 것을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그 시험을 물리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에도 나오고 예수님을 시험하는 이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다가왔으나 예수님은 오히려 말씀으로 더 담대하고 강하게 마귀를 물리치는 장면을 보여주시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문제를 갖고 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람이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당시 이 모세 율법에 남자와 여자가 함께 살아가는데 남자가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의 이 생각 속에 예수님의 답을 듣고 거기서 딴지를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모세는 어떻게 너희에게 명하였느냐? 모세는 어떻게 명하였느냐? 이 말은 율법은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르되 그들이 얘기합니다. 모세는 이혼 증서를 써줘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모세는 이혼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모세가 이것을 허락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허락되지 않은 것이죠. 남자와 여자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남자가 아내를 버린다, 즉 이혼한다 라고 하는 것은 여자의 간음, 여자의 외도 혹은 남편의 외도 이런 것 이외에는 허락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근데 남자들이 이혼해? 이혼이 가능하구나. 그러면 오케이, 좋아. 자신의 정욕과 자신의 마음대로 이혼을 해서 다른 여인을 품으려고 하는 이런 악습들, 이런 관행들이 지속화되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일부분 허락이 되어졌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남편을 위한 이혼이 아니라 아내를 보호하기 위한, 여자를 보호하기 위한 이혼 제도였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남자들은 내 마음대로 내가 저 여자를 취하고 싶고 저 여자를 사랑하고 싶으면 이혼해야 되는 게 당연하니까. 당시 시대의 여자의 사회적 지위는 현저히 낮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없이는, 남자가 없이는 사회 활동도 불가능하고 아내 스스로 어떤 가정을 꾸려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또 남편과 함께 살아가야 하는 아내가, 남자와 함께 해야 하는 여자가 남자가 없다는 것은 이건 저주고 당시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환영받지 못하는, 홀대받는 이유였다는 것이죠. 그러니 아내는, 여자는 항상 사회적으로 살아가기 힘든 약자적 입장에 있었습니다. 남자들이 그것을 자꾸 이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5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마음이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이 명령을 기록하였거니와. 뭐 하다고요? 완악하다는 거예요. 이혼이 허락된 건 너희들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이야. 완악하다는 것은 그들이 그러한 마음을 갖고 사회적 지위가 현저히 낮은 여자를 이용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사랑해서 그 여인을 선택한 것이 아니다. 너희는 사랑하기 때문에 그 여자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의 마음이 완악하다. 그 안에는 그들의 이 뭡니까? 음란, 그들의 성적 욕구만을 채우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이 가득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만 이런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여자 때문에 엄청난 파렴치한 죄를 범하는 것을 우리들은 볼 수 있게 되어지죠. 내가 원하기 때문에, 내가 소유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완악한 마음, 그런 욕심 때문에 내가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자꾸 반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것도 당연하죠. 함께하는 것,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은 성경에 명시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근데 그 명령을 준행하지 않고 자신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 욕심이 온 이 가정을 해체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이 해체됩니다. 가정이 쓰러집니다. 자녀들이 올바르게 성장할 수 없는 가정적 분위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마귀는 가정을 깨뜨리고, 가정이 깨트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설 수 없게 되어지는 이러한 일들이 반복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비단 옛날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도 사탄은 이것을 공격해서 가정을 무너뜨리는 일을 반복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고 그 상대가 또 상대를 사랑한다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사적 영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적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가정이 올바르게 섬으로 하나님의 뜻이 그 가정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선포될 것을 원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또 교회를 통해서도 일하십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작은 이 소단위의 사회는 바로 가정이에요. 그 가정의 해체가 가정의 해체를 마귀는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귀의 그 작전에 우리 믿는 자들이 넘어가면 안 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자들은 목적을 놓고 어떤 자신들의 삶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할 때에, 누군가를 사랑할 때에 어떤 목적 달성을 놓고 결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의 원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거룩한 가정을 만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 너희들이 완악해서 그랬다라고 하는 이 부분을 마태복음 19장 1절에서 12절 사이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4절부터 제가 잠깐 읽어보면 마태복음 19장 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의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19장 8절에 보면, 마태복음 19장 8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했지만 본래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에 이와 같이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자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을 행한 것이다. 이들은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욕심 때문에 아내와 결혼, 이혼하는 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세가 허락한 것이 아니라 아내를 보호하기 위한 모세가 준 어쩔 수 없는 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가 함께하기를 원하신 거예요. 이 이유에 대해서 집에 다시 들어가 제자들이 묻습니다. 11절 본문 마가복음 10장 11절입니다. 10절부터 보면 집에서 제자들이 다시 이 일을 물으니 이르시되 누구든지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에 장가드는 자는 본처에게 간음 행한 것, 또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로 시집가면 간음을 행함이라. 간음이 뭘까요? 오늘 내가 오늘 결혼해서 이 상대 배우자를 바라보는 것이, 배우자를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명령한 것인데 그것을 쫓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쫓는 거예요. 그것이 곧 간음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간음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도 영적 간음이에요. 성경은 이 간음죄에 대해서 상당히 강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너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한다. 하나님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다른 이방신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약시대 때 멸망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약속이고 언약이에요. 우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이 이 땅 가운데 그 법이 이 땅 가운데 흘러가길 원하고 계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상대를 사랑하고 상대를 향한 그 마음을 표출할 때 나의 욕심과 나의 어떠한 완악함이 아닌 하나님 주신 사랑으로 그 상대를 사랑하고 함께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의 율법에 의하면 남자와 여자는 하나 되는 것이 당연한데 불가피한 이유로 아내와 이혼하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이혼하는, 그래서 당시 시대의 여자들의 그런 상황이 좋지 못함을 보고 이혼을 허락했습니다. 우리 인간은 완악한지라 하나님 주신 율법을 온전하게 지키지 못하고 나의 방식과 나의 생각대로 그것을 고쳐버리고 사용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악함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는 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말씀을 내 삶, 내 방식대로 고쳐서 사용하려고 하는 나의 이 잘못된 완악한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기도하오니 우리의 그 완악한 마음을 주님 어루만지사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고 양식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온전히 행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넘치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나에게 허락한 자들을 사랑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